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네, 오늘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서 국민연금의 미국 주식 투자 현황을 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. 국민연금이 올해 3분기 미국 주식 투자에서 어떻게 움직였고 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파헤쳐보죠. 상당한 평가이익을 거뒀다고 하는데요, 기자님.
네, 기자님, 맞습니다. 이게 3분기 말, 그러니까 9월 말을 기준으로 보면요. 국민연금이 투자 중인 미국 상장 종목이 한 552개 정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보유 주식 가치가 무려 186조 원 정도 됩니다.
186조요? 와.
네. 이게 직전 분기, 그러니까 6월 말하고 비교하면 석 달 만에 평가액이 약 18조 7천억 원, 퍼센트로는 한 11.2% 정도? 네, 불어난 겁니다. 이게 뭐 우리 모두의 노후 자금이 걸린 문제니까 그 규모나 성과가 참 주목되죠?
이야, 186조 원 규모에 석 달 만에 18조 원이 넘는 이익이라니. 정말 대단한데요. 이렇게 큰 수익을 이끈 뭐랄까 핵심 동력은 뭐였을까요? 역시 기술주였을까요?
아, 정확하십니다. 특히 그 인공지능 AI 분야의 대표 주자죠. 소위 뭐 AI 대장주라고 하는 엔비디아. 여기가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.
아, 엔비디아 역시.
네. 3분기 동안 국민연금이 엔비디아 주식수를 한 6.5% 정도 늘렸거든요. 그런데 주가가 워낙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평가액은 무려 25.8%나 급증했어요.
25.8%요? 와.
네. 그래서 이게 92억 달러, 우리 돈으로 하면 약 13조 4천억 원 정도 됩니다. 이걸 넘어서면서 이제 엔비디아가 국민연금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제일 커졌습니다. 7.2%로요.
와, 엔비디아에 대한 집중 투자가 정말 눈에 띄네요. 이런 전략은 뭐 AI 분야에 대한 강한 확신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럼 다른 기술주들 상황 어땠습니까?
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뭐 성과가 좋았습니다. 애플 주식 평가액 같은 경우도 한 16억 달러 이상 늘면서 28% 증가했고요.
오, 애플도요?
네. 그리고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, 또 테슬라. 여기는 이제 보유 주식수 자체는 한 3%대 증가에 그쳤는데 주가 자체가 워낙 크게 올랐잖아요.
그렇죠. 워낙 많이 올랐죠.
그래서 평가액이 각각 42.3%, 또 44.2% 이렇게 급등했습니다. 정말 주가 상승의 힘이 컸던 거죠. 아, 그리고 브로드콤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다른 주요 기술주들도 평가액이 상당히 늘었습니다.
네, 확실히 상승장에서는 기술주 중심 전략이 유효했던 것 같군요. 그런데 기자님, 모든 주식이 오르기만 한 건 아닐 텐데요. 혹시 주가가 좀 하락한 종목들, 이런 데는 국민연금이 어떻게 대응했는지 궁금합니다. 뭐 손실 줄이려고 팔았을까요? 아니면 좀 다른 방법을 썼을까요?
아, 그 부분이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를 보면요. 3분기에 주가가 좀 빠졌어요. 그래서 평가액은 한 7.7% 줄었거든요.
아, 네.
그런데 국민연금은 오히려 넷플릭스 보유 주식수를 3.1% 늘렸습니다.
어, 오히려 늘렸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주가 하락을 뭐 단기적인 위험으로 보고 팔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런 모습은 3분기에 좀 약세를 보였던 다른 종목들, 뭐 세일즈포스나 코스트코, 스타벅스 이런 데서도 비슷하게 나타났어요. 한 1, 2%대에서 보유량을 조금씩 늘렸더라고요.
아하, 그러니까 단기적인 주가 변동보다는 기업의 어떤 장기적인 가치를 보고 투자한다. 뭐 이런 전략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군요. 알겠습니다. 기존 종목 관리 외에 혹시 새롭게 포트폴리오에 담은 기업들도 있나요? 어떤 분야에 좀 주목했는지도 궁금한데요.
유나이티드 에어라인 같은 미국 주요 항공사 주식을 새로 담았어요.
아, 항공사요.
네. 이건 아마 팬데믹 이후에 여행 수요 회복 이런 걸 좀 기대하는 움직임으로 보이고요. 또 전기차 스타트업이죠. 리비안. 여기에도 신규 투자를 했고요.
리비안까지. 네.
그리고 좀 특이한 점은 월스트리트 저널 모회사인 뉴스코프, 폭스뉴스 모회사인 폭스코프 이런 미국 보수 성향 미디어 기업 주식을 새로 편입했다는 점도 좀 눈에 띄고요.
아, 미디어 쪽도 들어갔군요.
네. 그리고 방위산업체인 록히드 마틴 주식 보유량도 다시 늘리는 등 포트폴리오를 좀 다각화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보입니다.
항공, 전기차, 미디어, 방산까지 정말 꽤 다양한 분야로 투자를 넓혔네요. 그럼 현재 시점에서 국민연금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의 상위 종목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? 여전히 그 기술주 비중이 압도적인가요?
그렇습니다. 뭐 여전히 가장 비중이 큰 종목은 아까 말씀드린 엔비디아 7.2%고요. 그 뒤를 이제 애플 5.9%, 마이크로소프트 5.7%가 아주 바짝 따르고 있습니다.
아, 역시 top3는 빅테크군요.
네. 이어서 아마존닷컴이 3.2%, 그리고 페이스북 모회사인 메타 플랫폼이 2.5% 순서입니다. 보시다시피 상위 5개 종목 모두가 빅테크 기업들이라서요. 여전히 대형 기술주 중심의 포트폴리오다. 이 점은 분명합니다. 다만 이제 새로운 분야 투자를 통해서 좀 변화를 모색하는 그런 움직임도 같이 감지되고 있는 거죠.
네, 국민연금의 3분기 미국 주식 투자 동향을 쭉 살펴보니 역시 기술주 중심의 큰 흐름 속에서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하고 또 새로운 기회를 찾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. 독자님들께서도 국민연금이 다음 분기에는 또 어떤 전략적인 선택을 할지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